안녕하세요. 지역특화 온라인 교육 랜선생님으로 평창군의 감자꽃 피는 풍경을 만들게 된 도자기 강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키트가 이렇게 발송되었을 텐데요. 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감자 모양의 풍경 밑에 달 수 있는 파츠가 들어 있습니다. 몸체에 꾸밀 수 있는 지우개 고무 찰흙이 들어 있습니다. 집에 어른들이 사용하실 때는 글루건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아이들이 만들 수도 있어서 안전하게 껌처럼 생긴 접착제를 준비했고요. 안에 지끈 들어 있습니다. 지우개 클레이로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저희가 만든 지우개 클레이는 모양이 변형 안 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집에서 끓는 물에 10분에서 15분 정도 끓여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